워터파크다. 사자가 있는 건 처음 봤다.
오! 오! 생각보다. 오!
뒤틀린 시공간의 도라에몽. <laughs> 이것도 새가 있나 보다. 오, 비둘기 왜 이렇게 많아? 오!
오!
오! 아, 저기서 모이는 시간인가 보다. 자연적으로 생긴 걸까? 인공일까?
자연적으로 생긴 것을 인공적으로 옮겨온 거 아닐까?
아, 근데 저기 건너편에 아저씨 뭐 하시는 거지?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셔.
좀 가볼까? 일단 이건 다 만드는 것 같아. 자연적인 건 아닌 것 같아. 덤블도어 교수님인가? 다시 놀이기구 존으로 돌아왔는데 일단 운영을 또 안 하는 느낌? 이거라도 타야겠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이거 못 타는 거야 진짜로? 아, 3시에 연대요. 오후 3시부터 밤 10시까지야. 그리고 여기 thứ bảy chủ nhật ngày lễ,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휴일은 8시부터 10시 반까지래. 아니, 한국의 어떤 놀이공원이 오후부터 열어요. 아, 좀 아쉬운데?
그래도 주변은 좀 둘러보고 가자.
워터파크다. <laughs>
우와.
아니, 왜 이렇게 다채로워?
그러게, 되게 버라이어티한데?
사자가 있는 건 처음 봤다.
사자도 있고 사냥도 있고.
열려 있긴 하네. 열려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쉽다. 이거 진짜 탔어야 되는데.
그러게, 나 사자 탄 거 한번 찍어줘. 됐어, 여기까지.
<laughs> 웬일이야, 두준이 형이 이렇게 사진을 먼저 끝내는 적이 없는데.
아, 나 현타 오기 시작했어.
아, 여기는 게임들이 모여있는 게임장인가봐.
오락실인가 봐, 오락실.
껌이 금지하다 할 때 그 금이고요.
막.
Vào가 들어간다는 말인데 들어가지 마 이런 말입니다. 저기 뭐 농구 기계도 보이고 인형 뽑기 있고 약간 좀 올드하다, 그죠? 근데 이 지붕이 마음에 들어.
나도 이 지붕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옛날 그 놀이공원에 있는 천막 지붕이라서
맞아. 90년대 그 감성이.
투명한 그네. 우리 이거 한번 밀어주기 할까요?
좋은 생각이야. 자, 지금 탑승하고.
추억의 놀이기구.
자, 추억의 놀이기구. 자, 추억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출발!
자, 잘 잡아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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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 돌아가잖아. 오! 무서워, 무서워. <laughs>
<laughs> 야, 무섭다고 말하니까 딱 멈추네.
자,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오!
약간 무섭다니까?
이제 살살 조금씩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조금 무섭죠?
좀 무서워, 무서워.
왜 갑자기 멈춰?
아.
약간 구리스 좀 발라야 될 것 같아.
<laughs>
분노의 질주. 여기가 이제 범퍼카 하는 곳인 것 같은데, 근데 역시 여기도 3시부터 운영을 하는 데라 차들을 다 밖에 빼놨습니다. 저기 밖에 있는 것들이 다 차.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계단은 뭐지?
이 계단은 어디로도 갈 수가 없는,
어디로도 통하지 않는 계단. <laughs>
마치 해리포터에 나오는 9와 4분의 3 공연장을 보는 느낌이랄까.
약간 T-익스프레스 롤러코스터라고 써있네요. Crazy Wave. 저 장치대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도는 건가?
그런 거.
제자리에서? 별로 안 무섭겠는데 이거는? 화장실을 화장실 여기 있네? 화장실 가서 손 좀 닦으시고.
손 좀 씻고.
화장실 옆에 벽화가 엄청 영험하네. 영험한 분위기. 하지만 화장실입니다.
아, 이거 시원해요.
물 온도 어떠세요? 무릉도원이세요?
어우, 진짜 무릉도원처럼 시원해요.
<laughs> 무릉도원 드립 알아요?
알아.
화장실이 베트남은 이런 공공 화장실이 돈을 내요. 돈을 내고 써야 돼. 그래서 저는 화장실 사용해서 6,000동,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300원을 냈고, 형님은 손만 닦아가지고 돈을 안 내시더라고. 그래서 화장실 안에 근무하시는 관리인이 계세요. 그래서 아저씨가 제가 그냥 나가려니까 야야야 6,000동 내고 가 해가지고 6,000동 내고 나왔어. 어느새 입구네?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귀여워.
아, 안녕하세요. 언어교환과 영어회화에 대한 주제를 다루는 존댓말 채널의 존이라고 합니다.
한번 찍고 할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너무 살짝 나오네.
<laughs> 오. 대박 사건 진짜. 야, 정대야, 너 진짜 사진을 와.
이렇게 한 거야? 나무가 이뻐서 그냥 고무나무 같이 생겼는데 진짜 뎁다 크다. 짱 크니까 짱 이쁘다. 여기는 서점. Nhà sách. 아, 근데 여기다가 짐을 맡기고 가야 돼. 이렇게 캐비닛에다가 물건을 맡기고 가야 돼요. 그냥 여기다가 두고 가라고 하시네요.
아, 여기다 두고?
그냥
잠깐만.
종합 문구점이다. 베트남 사람들은 파란색 볼펜을 진짜 많이 써요. 왠진 모르겠어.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 도라에몽 진짜 좋아해. 진짜. 또 도라에몽 또 있어. 라면. 아오 아오. 라면 맛있어요.
라면?
이게 다 라면이야. 베트남 라면 맛있어. 초등학생들 이런 캐릭터 가방 많이 매지.
아.
아, 넌 좀 무섭게 생겼다. 뒤틀린 시공간의 도라에몽. <laughs> 베트남 사람들도 이제 해커스 토익으로 <laughs> 토익 공부를. <laughs> 자, 단어도 열심히 외워야 됩니다. 단어 공부, 문법 공부 하지 말라는 사람들도 있는데 기본은 깔아주고 가야 돼요. 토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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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익. Tiếng Anh, 영어. Tiếng Nhật, 일본어.
여기는 좀 어학 코너인가 보다.
그런가 봐요. 한국어 코너다. 우리 한국어 잘하는데. <laughs> 매일 15분 스스로 한국어 <laughs> 공부하기. 어제보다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요. Tâm trạng tốt hơn hẳn so với hôm qua. 그만하자. 힘들다.
동재야, 나 여기서 한번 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릴 때 이런 거 좀 많이 먹었잖아. 이런 튜브에 들어있는,
오, 이거 냉동실에 꼭 넣어놨다가, 학교 끝나고 돌아와서 한 번씩 이렇게 딱 뽑아가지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이거. 이런 것도 엄청, 엄청 큰 통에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젤리 있었잖아.
맞아.
안에 막 과일 들어있고.
어, 맞아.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여기. 어, 그래, 이런 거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이거 진짜 뚜껑 제대로 안 뜯길 때 얼마나 허탈했는데.
맞아. 손가락 막 삐꾸나고.
그래, 아, 진짜 옛날 생각나네. 아, 너 반갑다.
<laughs> 국뽕. 한국인이 꼭 돌아갈 때 사간다는 G7.
야, 이거 여기서 그냥 이참에 사야겠다.
그러면은 들고 다니기 힘들 텐데?
어.
롯데마트에서 사세요. Không mua gì cả.
Không mua gì cả phải không?
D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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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ạ. Ảnh đã nói là ở đây.
Để đây thôi. Rồi rồi.
Dạ dạ dạ. Không biết ba lô của chúng em ở đâu ạ?
Rồi.
Dạ.
Xíu ảnh ra.
Một ba lô nhỏ. 그 사이에 가방 관리해 주시는 어른이 바뀌어서 야, ở đây ạ, ở đây, ở đây.
Đâu ở đâu?
Đó là của chúng em.
Đây phải không? Chúng em.
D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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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ạ.
Rồi.
Ba lô nhỏ là của em.
Nhỏ rồi.
Dạ, em cảm ơn ạ.
Ba lô lớn.
Dạ dạ dạ.
Túi.
잠깐만.
Cho nó.
Chúng em cảm ơn.
Rồi.
<laughs> 재밌었다.
어.
택시를 정문까지 가서 따오단 공원 쳐서 가겠습니다. 따오단 공원.